너 T야? 혹시 이 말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너 F야? 오늘은 T 같은 글과 F 같은 글 두 개를 보면서 작가님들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T 같은 글과 F 같은 글이 각각 하는 역할, 독자에게 어떤 식으로 읽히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오늘도 재미있고 신박한 글쓰기로 작가님들을 초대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우리 같이 한번 예시를 봤으면 좋겠어요. T 같은 글, F 같은 글, 과연 그게 뭘까? 저는 항상 작가님들께 말씀드리는 게 글을 쓰실 때는요, 감이 8알입니다. 항상 감을 빨리 잡으시길 바라는데 그 감을 잡기 위한 게 제 경험상 예시보다 더 좋은 건 없더라. 그래서 예시를 바로 볼게요. 자, 여기 두 개의 글이 있는데요. 좌우 색깔 표시된 문장을 집중으로 작가님들이 지금부터 30초 정도 한번 읽어보세요. 잘 읽히셨나요? 그렇습니다. 이 왼쪽의 글이 눈치채셨겠지만 바로 T 같은 글이었고요. 오른쪽의 글이 F 같은 글입니다. 느낌은 좀 오시죠? 자, 그러면 이제 설명이 들어가야겠죠? 이 두 개의 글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산문과 에세이. 많이 들어보셔서 익숙은 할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에세이랑 산문이랑 퉁쳐서 에세이라고 불러왔던 것 같아요. 사실 산문과 에세이를 구분지어서 쓰진 않았고 구분지어서 읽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구분지어 주시네요. 그럼 뭔가 다르긴 달랐나 봐요? 하고 질문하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에세이랑 산문은 분별 지으려면 분명히 분별 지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글을 쓸 때 산문을 쓰냐 에세이를 쓰냐 딱 이렇게 뭔가 이분지어서 글을 쓰는 경우도 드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왜 이 두 가지를 심지어 분별해 가면서 둘을 띄어놓으면서 이름을 아예 박아버리면서까지 작가님들께 설명을 하고 싶냐면 아까 말했던 T와 F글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예요. 일단 산문과 에세이의 각각의 특징을 보면 눈치채실 겁니다. 일단 산문은 이런 특징이 있어요. 에세이랑 굉장히 비슷한 거는 형식이 자유롭고 내 경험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쓰인다는 그런 점에서는 비슷하지만 산문은요, 객관적인 관찰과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용도로 보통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묘사하고 설명하는 형태의 문장이 대다수예요. 우리가 왼편에서 봤던 글 보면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산문에서는 주제가 간접적으로 드러납니다. 우리가 산문을 읽었을 때는 그래서 작가가 하려는 말이 뭐였는지가 조금 뒤늦게 따라와요. 왜 뒤늦게 따라오냐면 나의 경험이 덧대어지면서 아, 그래서 그런 글을 쓰지 않으셨을까 하는 약간 여운이 남는 그런 글인데, 반대로 에세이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개인의 감정과 경험이 중심이고요.
특히 에세이의 특징은 독자가 공감할 주관적인 해석을 작가가 문장으로 계속 넣어줍니다. 그러면서 작가의 감정을 문장으로 드러내줘요. 마찬가지로. 좀 이따 예시를 다시 보면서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제가 에세이는요, 직접적으로 드러나요. 글을 딱 읽고 나면 아, 작가가 전하려는 주제가 이거였구나 하고 한 방에 이해할 수 있는 게 바로 에세이고 산문과 구별되는 점이었다. 자, 그러면 작가님들 우리가 T 같은 글, 소위 T 같은 글을 쓸까, F 같은 글을 쓸까를 했을 때 그럼 이 둘의 각각의 어떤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나눠서 우리가 쓸만한 거 아닐까요? 그 이유가 이겁니다. 예를 들면 산문은요, 산문의 특징, 객관적인 관찰과 정보를 있는 그대로 묘사하고 설명하면서 주제를 암시적으로 드러낸다라고 했을 때 산문을 딱 읽고 나면요, 여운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여운이 많이 남는 글. 지금 하나 예시를 딱 드리면 박준 시인이 쓴 산문 읽어보면요, 여운이 엄청납니다. 조금 차갑게도 느껴지지만 여운을 독자에게 줄 수 있는 글의 특징이고, 반대로 에세이는 감정을 좀 많이 직접적으로 드러내잖아요, 작가가. 그리고 공감할 만한 주관적인 해석들을 계속 문장으로 보여주면서 글을 진행해 나가기 때문에 공감의 포인트를 독자에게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감이 왜 생기냐면요, 작가가 산문에서는 굉장히 절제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객관적으로 쓸 테니까 최대한. 그러면 감정을 최대한 감추려고 절제하려고 할 텐데 에세이에서는요, 그냥 개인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줘요. 그렇게 작가가 솔직하게 고백함으로써 자기 감정을 독자도 느껴봤을 감정이라면 그거에 있어서 서로 공감을 유발하게 된다. 그런 것들이 산문을 쓰는 목적, 에세이를 쓰는 목적, 그렇게 달라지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예시를 볼게요. 그래서 산문은요, 이슬아 작가님이 쓰신 심신단련, 사실 이것도 산문이었어요. 그동안 봤던 에세이랑 조금 느낌 다르지 않으셨나요? 이거 보시면서. 객관적이면서 사실 기반으로 쓰셨고 작가님이 따로 주제를 뭐 하는 것도 아니었고 심신단련이 산문집이라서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박준 시인님이 쓰신 운다고 달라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겠지만도 산문이었다. 그럼 에세이를 보면요, 김미철 작가님이 쓰신 무정형의 삶이라는 책도 에세이고요. 김상현 작가님이 쓰신 당신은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 조금 더 내가 구분지어서 보고 싶다 하시면 이 책들을 각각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쯤 봤으면 예시 하나를 더 봐야지 우리가 확실하게 딱 이해가 되겠죠. 한 문단으로 이루어진 글이고요. 왼쪽과 오른쪽 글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아, 확실히 산문은 좀 객관적이고 사실 기반이다. 그리고 오른쪽의 에세이는 확실히 감정이나 주관적 해석이 많이 들어가네. 이런 것들을 문장을 통해서 특히 여기 빨간색 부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조금 느낌 오시죠? 아, 확실히 T 같아. 확실히 F 같아 하는 것들. 그리고 그것을 부르는 이름이 산문과 에세이였다. 자, 그럼 이쯤에서 궁금하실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구분지어서 쓰면 좋을까요? 사실은 좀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쉽습니다. 일단 산문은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객관적인 관찰과 정보를 있는 그대로 문장으로 써주시면 돼요. 물론 거기에서 주제를 어떻게 숨길 것이냐는 또 추가적인 논의이긴 합니다만, 일단 산문과 에세이를 구분지어서 쓰면 산문은 객관적인 관찰과 정보를 있는 그대로 써주시고요. 에세이는 여기다가 하나만 더 더해주시면 돼요. 산문처럼 쓰고 거기다가 나의 주관적인 해석과 감정까지 드러내시면 에세이. 자, 그러면 산문과 에세이를 구분 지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겁니다. 객관적 사실을 그냥 집중하고 써서 끝내면 산문이 되고요. 거기다가 내가 좀 부연할게, 객관적 사실이 내게 의미하는 바와 그때 나의 감정들을 내가 문장으로 조금 더 녹여내 볼게 하면 에세이가 된다는 거. 그러니까 한 발 더 나아가고 말고는 작가의 의도, 공감을 유발할 것인가 아니면은 여운을 유발할 것인가, 그건 작가의 의도에 따른 일이고, 여기서 또 하나 얻을 수 있는 거는 뭐죠? 일단은 어떤 사실이나 정보들은 기본적으로 공통으로 들어가겠구나 하는 것들, 그걸 얼마나 객관적으로만 푸느냐 아니면 여기다가 나의 주관적 해석이나 감정을 얼마나 부연하느냐의 차이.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작가님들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산문을 써서 독자에게 여운을 남길 것인가? 에세이를 써서 독자에게 공감을 유발할 것인가? 유퀴즈 아니면 두 가지의 글을 한번 내가 연습 삼아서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